안녕! 안녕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디까지 이력서 써봤니? 어디까지 동영상 찍어봤니? 우리가 보통 기상캐스터 혹은 아나운서 시험을 볼 때 요즘에는 단순히 이력서만을 제출하지 않는 걸 여러분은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. 그리고 제일 고민스러워 하시고요. 2차 이력서 테스트를 통과해서 내가 카테를 볼 수 있느냐, 난 제발 카메라 테스트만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. 그래서 거기서부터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. 요즘 친구들이 아마 이 어플을 많이 사용하고 추측을 합니다. 왜냐하면 <laughs> 저도 지금 눈이 와요 어플로 이렇게 찍고 있기 때문에, 물론 예쁜 거 좋죠. 나온 그 동영상을 제출해야 서류 합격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 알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우리 1차만 합격할 거 아니잖아요. 2차, 3차 계속 계속 올라가서 마지막 최종 합격을 해야만 하는데, 우리는 1차 그 동영상 테스트 통과에만 너무 치중을 하고 있다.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이 심사위원, 면접관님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뽑는 데는 물론 예쁘기도 하겠죠. 근데 그 사람의 이미지를 생각하고 얘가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동영상을 보고 면접을 부릅니다. 그런데 왔을 때 기존 이미지와 너무 다른 모습이 비춰지면 당연히 플러스겠습니까? 마이너스겠습니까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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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죠. 그래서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일반 카메라로 과연 햇살이라든지 아니면 내 방에 잘 나오는 조명이 있다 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동영상을 찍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쯤에서 하나 공개를 해야겠죠? 이것이 정답인 영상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안 보고 갈 순 없겠죠. 보시죠.
비타민아 어딨니? 오, 바로 여기 있구나. 안녕하십니까. 착한 비타민C 민미경이 되겠습니다. 입추가 지났지만 강하게 내리쬐는 햇빛 때문에 지면이 달궈지면서 기온이 30도까지 다다랐는데요. 제가 그 더위까지 물리칠 수 있도록 착한 비타민C가 돼서 여러분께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
부끄럽습니다. 왜 저렇게 못했을까? 이렇게 노래로 저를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날씨에 대한 방송적인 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 시점에 맞는 가을이면 가을, 여름이면 여름, 겨울이면 겨울 이렇게 해서 날씨 대본을 한두 줄 써가지고 정말 짧게 축약해서 냈던 것 같아요.
이 포맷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고요. 보통 이렇게 내면 서류 통과는 조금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왜 그랬냐라는 생각을 지금 해서 본다면 앞에 부분이 정말 중요해요. 생각을 반대로 해보면 그분들은 내 영상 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수백 명의 영상을 봐야 되는데 1분만 해도 지금 300명이면 얼마예요? 다 볼 수 있겠어요? 아니요, 다 못 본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심사위원 마음을 이렇게 싹 잡지 않으면 캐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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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않으면 영상은 뒤에까지 보여질 수가 없다. 앞부분 시작과 함께 내 끝 영상을 보느냐 마느냐는 이 앞머리에 달렸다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비디오 동영상을 찍을 때 어플 좋죠? 예쁜 거 좋죠? 하지만 1차 보고 끝낼 거 아니잖아요? 내 이미지와 실제 이미지가 달라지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일반 카메라로 예쁜 조명이 있는 곳에 가서 찍는다. 두 번째, 자기소개 영상은 주저리 전 뭘 했고요, 뭘 했고요, 뭘 했고요, 뭘 했고요, 뭘 했어요 라고 얘기하지 말고 내가 누구인지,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, 우리가 같이 함께 일해도 될 사람인지를 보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내 색깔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힘이 됐던 한마디를 남기고 떠나겠습니다. 난 모든 게 더딘 것 같아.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딱 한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네 마음이 급한 건 아니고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비타밍스타가 응원할게요. 화이팅!